안녕하세요. LA 중펜입니다. 자, 날이면 날마다 나오는 에이미왕이 아니죠. 자, LA 중펜이 찾아갔습니다. 2025 US 네셔널스 여자 단식 8강전 에이미왕 선수 대 satya 선수의 경기입니다. 자, 한눈에 보기에도 이 satya 선수 조금 어려 보이죠? 샌프란시스코에 있는 Triple A 클럽 888 클럽에서 훈련을 하는 학생 같고요. 제가 이 888 클럽에 한번 찾아간 적이 있었잖아요. 제 예전 영상을 보시면 나올 텐데 여기에 총괄 디렉터분이 한국의 아시안게임 금메달리스트 출신인 박지연 선생님이십니다. 자, 이분의 지도를 받고 있는 것 같았는데요. 왜냐하면 벤치를 박지연 선생님이 보셨었거든요. 그래도 에이미 왕의 골수 팬인 저로서는 에이미왕 선수를 내심 응원을 하고 있었는데요. 2300대 rating을 가진 이 satya 선수, 자, 2300대 rating이면은 날이 좋으면, 운이 좋으면은 2500대 선수들도 잡아낼 수 있거든요. 제가 그런 사례는 이전 영상에서 보여드렸죠. 한국으로 치면은 전국 2부 내지 1부급의 실력을 가지고 있는 satya 선수, 미국 최강자인 에이미왕 선수와 8강전에서 맞닥뜨리게 됐습니다. 에이미왕 선수의 가장 최근 경기 여러분과 함께 지켜보시겠습니다. 자, satya 선수가 에이미왕 선수의 서브 두 개를 다 못 받았는데요. 자, 바로 이 두 번째 서브랑 첫 번째 서브의 차이가 정말 미세하게 납니다. 두 번째 서브가 살짝 더 깎여 있거든요. 자, 그래서 이 두 번째 서브를 받을 때 아까랑 별 차이를 못 느끼게 되고 그냥 처리하다 보니까 이렇게 깎인 거를 캐치를 못한 거죠. 에이미왕 선수 탁구의 가장 큰 특징이죠. 스윙이 작고 간결하다는 점. 자, 이 공격에 대해서 짧게 반응하는 이 스윙이 오히려 세게 치려고 해서 실수하는 것보다 훨씬 좋아 보입니다. 그리고 또 하나의 특징은 에이미왕 선수는 항상 이렇게 몸이 앞으로 약간 숙여져 있죠. 자, 아마추어 동호인들은 이렇게 서 있는 경우가 많은데 에이미왕 선수처럼 몸을 앞으로만 숙여도 오버미스가 많이 줄어듭니다.
에이미왕 선수가 어린 선수랑 경기하다 보니까 나이든 티를 내나요? 지금 허리를 부여잡았죠? satya 선수가 매우 감각적으로 짧게 리턴을 잘했어요. 자, 생각보다 너무 짧다 보니까 에이미왕 선수가 조금 무리를 한 나머지 아이고 허리야 하는 이런 포즈가 아주 익살맞습니다. 여러분들께서 방금 보신 장면이 이 에이미 왕의 탁구입니다. 자, 보시면 매우 짧은 스윙, 탁, 탁, 정말 짧고 간결하게 치는데 공은 엄청 빠르죠. 자, 정말 무시무시한 백핸드입니다. 에이미왕 선수는 팔 힘으로 치는 게 아니라 이 하체 반동, 이 하체 무릎 반동으로 이 하체의 힘을 그대로 손으로 전달해서 공에 실어주는 이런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 satya 선수의 백스핀 서브가 굉장히 회전이 많아 보이는데요. 두 번째 바운스 위에 공이 슬쩍 서버릴 정도로 굉장히 많이 깎여 있는 이런 모습이 보입니다. satya 선수 서브 길이가 참 절묘했던 것 같아요. 아슬아슬하게 길었죠. 자, 그래서 이걸 올리는데 이걸 툭 쳐버립니다. 자, 그런데 이 satya 선수 백핸드가 마치 핀플 러버처럼 각을 이렇게 세워서 눌러버리는 이런 스윙을 가지고 있네요. satya 선수는 양면 다 평면 라바입니다. 저는 이 선수들의 탁구를 보고 있으면 제일 부러운 게요, 저 용수철처럼 이렇게 통통 튀는 저 이제 풋워크입니다. 스텝. 보시면 에이미왕 선수 통통통 계속 뛰고 있죠. 통통. 자, 어떻게 저렇게 통통 튀고 있는지 참 부럽습니다. 에이미왕 선수의 탁구를 자주 보다 보면요, 특히 첫 번째 게임에서 이렇게 상대방의 백스핀 공을 강타를 해버리는 이런 경우 많거든요. 제가 봤을 때는 상대방의 카트량, 스핀 양을 좀 가늠하기 위해서 하는 게 아닌가 싶습니다. satya 선수 서브 이후에 다음 공에 대한 준비가 참 좋네요. 자, 특히 이 에이미왕 선수가 치키타를 했는데 굉장히 빠른 공을 따라가서 잘 받아내니까 에이미왕 선수가 이걸 받을지 몰랐나 봐요. 조금 타이밍이 뺏겨서 실수를 하고 말았습니다. 에이미왕 선수 이번에는 본인이 친 공이 딱 들어갈 줄 알았나 봐요. 자, 그런데 안 들어가는 모습을 보이거든요. 자, 아까는 깎이더니 이번엔 또 안 깎였어 하는 뒷모습, 아쉬워하는 뒷모습이 보는 사람 입장에서는 좀 재밌습니다.
자, 다른 선수들과는 다르게 아직도 7겹 합판 라켓을 쓰고 있는 에이미왕 선수. 아무래도 합판 라켓이다 보니까 이제 스피드도 스피드지만 일단 스핀이 굉장히 많이 먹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자, 공이 맹렬하게 도는 모습을 보이고 있죠. 원래 메시급 trapping을 보여주던 에이미왕 선수였는데 축구 실력이 조금 줄었나 봐요. 자, 세게 치기보다는 안전하게 득점을 했죠. 자, 세게 치는 거 0점 조절을 계속 하기보다는 안전한 루프를 선택을 했습니다. 이거 받으면 다음에 오는 공 쳐버리면 되니까요. 이게 훨씬 더 경제적인 선택이죠. satya 선수 저 사이드라인 바깥쪽으로 빠지는 서브가 지금 두 번째 보이는데요. 이때 에이미 선수의 심리는 이 상대방의 포핸드 쪽이 비어 보이기 때문에 네트 옆쪽으로 쳐서 상대방의 포핸드 쪽으로 넣는 이 코스가 보였을 거예요. 자, 그런데 막상 쳐보면 생각보다 거리가 가깝기 때문에 성공하기가 쉽지가 않습니다. 자, satya 선수 또 다른 특징이 또 보이는데요. 이 백핸드를 칠 때 아까도 제가 잠시 말씀드린 적이 있는데 면을 아주 세워서 쳐요. 붙어서 긁는 식으로 치는 게 아니라 면을 세워가지고 밀어서 치기 때문에 생각보다 회전이 덜 먹게 되고 이렇게 네트에 걸리는 공이 자주 나오는 것 같습니다. 자, 선수들은 다른 종류의 서브를 넣기 직전까지 무슨 서브를 넣을지 모릅니다. 자, 보시면 에이미왕 선수, 여러분들 어떤 서브를 넣을지 감이 오시나요? 치기 직전까지 모르기 때문에 상대방으로서는 굉장히 혼란스럽겠죠. 자, 다시 돌아와서요. 이전 포인트에서 긴 서브를 넣었다가 이번에는 포핸드 쪽으로 조금 짧게 넣습니다. 자, 랠리가 되다가 리턴된 볼을 에이미왕 선수가 백드라이브를 하는데 여기서 딱 붙어서 satya 선수가 포핸드를 잘 쳤어요. 자, 여기서 이제 밀리는가 싶더니 잘 커버를 하죠. 절대 무리해서 치지 않습니다. 참 희한하죠. 뭐 지면 지는 거고 하는 이런 여유가 묻어납니다. 10대 8로 앞서고 있던 에이미왕 선수 뭐 이제 끝났구나 싶었나 봐요. 자, 이쪽 저쪽 공격을 하는데 이 satya 선수가 공의 구질 자체가 스윙을 이렇게 회전을 많이 주는 스윙이 아니고 이렇게 앞으로 치는 스타일이기 때문에 또 이렇게 네트에 걸리고 맙니다. satya 선수의 이 공의 구질이 또 한번 위력을 발하네요. 자, 이게 마치 핀플러버처럼 이렇게 펀치를 쳐버리죠. 평소 받았던 구질과는 조금 달랐기 때문에 에이미왕 선수가 못 받았던 것 같습니다.
에이미왕 선수가 릴리장 선수를 압도하는 이유가 바로 저 서브 때문이죠. 자, 저 서브를 어떻게 위력적으로 받아야 될지 참 이게 난감합니다. 이렇게 받으면은 그냥 이쪽 저쪽으로 코스를 빼버리니까 참 이 상대하기가 까다로운 서브 같습니다. 자, satya 선수도 정말 만만한 선수가 아닙니다. 자, 잘 보시면요. 에이미왕 선수가 여기서는 확 찍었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풀어서 주거든요. 자, 요거를 잘 캐치하는 satya 선수입니다. 자, 보통은 저거 캐치하기가 좀 힘들거든요. 자, 에이미왕 선수가 satya 선수가 저거를 수비에 내리라고는 생각을 못했던 것 같아요. 마음 먹고 때렸는데 이거를 받아내는 satya 선수, 에이미왕 선수가 저걸 깜짝 놀라서 됐다가 아유, 실수를 하고 말았죠. 자, 이렇게 에이미왕 선수가 게임을 내주고 맙니다. 자, 줄곧 앞서갔었는데요. 마지막에 가서 satya 선수가 집중을 하면서 에이미왕 선수를 상대로 첫 게임을 따냈습니다. 자, satya 선수 서브가 많이 깎이는 거를 인식을 했기 때문에 에이미왕 선수가 저걸 조금 더 위로 올렸는데 이걸 펀치를 해버리는 satya 선수죠. 그 다음에 바로 이렇게 회전을 살짝 줘버리니까 에이미왕 선수가 이거를 보질 못하고 회전을 타고 말았습니다. 다시 한번 위력적인 서브가 나왔죠. 자, 미들 쪽으로 횡회전을 먹으면서 딱 길게 가는 거. 아, 저걸 그냥 돌아서서 포핸드로 쳤으면 어떨까 하는데 참 이 서브 예상이 쉽지가 않습니다.
तो फिर आधा एक घंटा बाद में ही मैं करूँगा।
포핸드 쪽으로 살짝 깎이면서 적당히 길게 주면은 이걸 무조건 올리니까 웬만하면요. 딱 기다리고 있다가 satya 선수가 반격을 했는데 실수가 났습니다. 자, 에이미왕 선수는 정말 부드러우면서도 스윙이 간결하면서 가벼우니까 정말 정말 예술입니다. 여기서 여기 보시면요. 탁 치는 거를 가볍게 톡 치는데 너무 빠르니까 이게 깜짝 놀랐죠. satya 선수. 자, 이 포인트에서도 satya 선수가 아주 좋은 플레이를 보여줬는데요. 자, 보시면 여기서 확 찍었고 그 다음 또 슬쩍 풀어줍니다. 조금 회전이 덜한데 요거를 잘 캐치했어요. 자, 비록 실패하긴 했지만요. 공 보는 눈이 상당히 좋은 satya 선수입니다.
에이미왕 선수 입장에서는 첫 번째 게임을 내줬기 때문에 조금 안전하게 플레이를 하는 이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죠. 자, 여기서도 원래 같았으면 팡 쳤을 텐데 회전 많게 루프를 택하면서 안전하게 점수를 획득했습니다. 에이미왕 선수가 서브를 할 때 왼발을 돌리면서 몸을 오픈을 하면서 체중을 싣기 때문에 굉장히 빠른 서브가 가능하죠. 서브가 일단 강력하기 때문에 상대 입장에서는 그거를 또 세게 리턴을 하지 못해요. 자, 그렇기 때문에 에이미왕 선수가 주도권을 쥐고 이쪽 저쪽으로 이제 상대방을 몰 수가 있는 거죠. 이번 포인트에서도 에이미왕 선수의 백스핀과 데드스핀 보시면은 백스핀, 데드, 너클이 가죠. 자, 여기서 회전 많게 했는데 요 다음 볼을 좀 세게 쳐야 되는데 조금 너무 여유를 부렸어요. satya 선수도 만만한 상대가 아닙니다. 딱 붙어서 코스 빼버렸죠. 자, 이번 포인트야말로 에이미왕 선수가 추구하는 탁구 그대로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잘 보시겠습니다. 보시면 무슨 탁구를 연습하듯이 치죠. 자, 전혀 몸에 힘이 들어가지 않고 평정심을 유지하면서 치고 있습니다. 자, 에이미왕 선수의 연결을 끝까지 받아내는 satya 선수 정말 대단합니다. 에이미왕 선수가 계속 연결을 추구하는 반면 이 satya 선수는 마치 사냥하듯이 맹렬하게 돌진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자, 이 연결이 아니고 모든 샷이 다 공격입니다. 결국 네트가 나오긴 했지만 에이미왕 선수가 조금 밀리면서 득점에 성공하는 satya 선수네요.
지금 satya 선수가 에이미왕 선수의 서브를 좀 읽은 것 같아요. 자, 지금 포핸드 쪽으로 서브를 불시에 넣는데 이거를 공격적으로 리턴을 하고 코스 바꿔서 몸쪽으로 그대로 공격 성공하는 satya 선수 아주 잘 칩니다. 오늘 몇 차례 말씀드리는 것 같은데 이 satya 선수의 백스핀 서브가 굉장히 회전량이 많은 것 같습니다. 자, 에이미왕 선수가 계속 이렇게 네트에 걸리는 실수를 몇 번 했죠. 자, 같은 실수를 반복하지 않는 에이미왕 선수죠. 자, 이번에는 정확하게 치키타가 들어갔습니다. 자, 지금 10대 8로 몰려있는 상황인데 에이미왕 선수가 자, 포핸드 공격을 합니다. 자, 그런데 슬쩍 백스윙을 하는데도 불구하고 굉장히 회전이 많이 먹은 모습입니다. 자, 팔이 길어서 그런지 회전이 많이 먹습니다. 자, 에이미왕 선수가 내심 따라가고 싶었나 봐요. 자, 아쉽게 게임을 내주고 아, 이거 생각보다 잘 안 되네 하는 표정으로 들어옵니다. 자, 7판 4선승제이기 때문에요. 에이미왕 선수가 조금 이제 집중을 하지 않을까 생각하는데 아, 그래도 satya 선수 잘 치네요. 자, satya 선수 마지막에 포핸드 공격을 성공시키네요. 자, 에이미왕 선수가 특유의 연속 공격을 합니다. 그냥 연결이죠, 연결. 쭉쭉 연결을 하는데 자, 편안하게 여유를 갖고 하는데 여기서 satya 선수 한 방이 자, 탁구대 끝에 걸리면서 득점을 성공합니다. 참 이 기본에 충실한 에이미왕 선수였죠. 자, 백스핀을 줄 때 이렇게 다리가 한 발 들어갔다가 체중을 실어서 커트를 하니까 굉장히 스핀이 많이 먹은 모습입니다. 지금 서브 시에 탁구대 밑으로 손이 내려갔다가 올라왔기 때문에 그거를 심판이 지적을 했습니다. 그냥 경고만 했고요. 자, 생각보다 공이 짧게 오니까 에이미왕 선수가 다리를 한 발 들어가면서 거리를 맞춘 다음에 루프 드라이브를 하는 모습이 나오죠. 자, 굉장히 회전이 많이 먹은 이런 모습이 나옵니다. satya 선수가 나의 강타를 받아낸다는 걸 이미 알고 있잖아요. 자, 그래서 에이미왕 선수가 강타를 하고 나서도 그 다음 공을 대비를 하는 모습이 나옵니다. 자, 여기서 딱 대비를 하고 있죠.
그냥
자, 에이미왕 선수 공격이 보통은 두껍게 맞추기 때문에 이렇게 길게 떨어지는 경우가 많습니다. 자, 깊게 떨어지니까 수비하기가 참 까다롭죠. 제가 penholder 사용자로서 이 쉐이크 사용자들을 봤을 때 조금 부러운 게 이 몸 가까이에 붙는 공에 대해서 임팩트를 딱 실어가지고 치는 게 참 좋은 것 같아요. 이런 식으로요. 자, penholder는 보통 몸에서 좀 멀리 떨어진 거에 힘을 싣기가 좋거든요. 보통 아마추어 분들이 포핸드 플릭을 할 때는 다리가 먼저 들어간 다음에 이렇게 치는데 에이미왕 선수는 치면서 동시에 다리를 짚는 것을 볼 수가 있죠. 자, 비록 실패는 했지만 완벽한 중심 이동을 보여줬습니다. 자, 부드러운 에이미 왕의 루프 드라이브 한번 감상하시죠. 자, 두 번째 경고기 때문에 이번에는 실점 처리가 됐습니다. 자, 마지막 공격을 강타로 성공하면서 2대1을 만드는 에이미왕 선수입니다. 지금 영상 시간이 20분이 넘어가기 때문에 1부로 여기까지 하고 조만간 2부로 바로 돌아오겠습니다. 자, LA 중펜이었습니다.
I think pero ada
오케이.
Oh, beauty.